좋으면서도 걱정도 되고 다른 사람한테 피해가 없이 같이 이렇게 동행해서 걸을 수가 있으면 참 좋을 것 같아요.
그게 옆에서 올 때 되게 힘들었는데 수술 잘 돼가지고 저랑 많이 걸었으면 좋겠어요. 둘이 손잡고 그냥 걷는 거 되게 좋아하는데 그걸 많이 못 해가지고 그랬으면 좋겠어요.
그러니까 예전에 그 관절염이 조금 일찍 왔어요. 그래서 벌써 몇 년 전에 왼쪽은 더 심해서 인공관절 수술을 하셨었고, 오른쪽은 아마 또 좀 덜 심해서 뼈를 그 O자형으로 휘어진 다리를 조금 바로잡는 절골술이라는 거를 하셨어요. 그래서 그 수술도 잘 됐었는데, 이제 세월이 지나니까 그래서 결국은 이제 왼쪽처럼 오른쪽도 인공관절 수술을 해야 지금 아픈 상태에서 벗어나실 수가 있을 것 같아요.
그래서 너무 안 아끼네. 어디라도 좋아요. 저는 여행을 좋아하거든요. 바람 좀 쏘이고 좀 그렇게 걷다 오고 싶어요. 너무 행복하게 잘 걸을 것 같아요.
선생님 수술은 잘 됐나요?
예, 잘 됐습니다. 생각보다도 그 연골이 아주 많이 상해 있었어요. 그래서 굉장히 아프셨을 것 같습니다. 지금 뭐 수술 전에도 이렇게 집에서 걸으시는 거 이런 거 보면은 쫄뚝쫄뚝거리고 이게 딛기가 굉장히 힘들어 하셨었는데 그게 이해가 갈 정도로 상당히 많이 닳아 있었고, 이제 뭐 재활 기간만 거치고 그러면은 이제 회복 기간만 거치면은 아주 편안하게 아픈 거 없이 잘 걸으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.
너무 좋은데요. 아프신 것도 없으신 것 같은데 얼굴 표정도 미동이 하나도 없으신데요. 그죠?
그 정도는 괜찮아요.
아유, 너무 좋아요. 너무 완벽해요. 완벽하고 그 관절 각도는 거의 뭐 한 90%, 95% 정도까지 지금 되시는 상태고, 중요한 거는 관절 각도도 어머니 하셨을 때 전혀 통증 호소하시는 것도 없으시고 매우 좋으세요. 네, 그래서 그 근력 운동만 조금 더 열심히 해주시면은 이제 무릎 관절 수술하신 거 더 오래오래 아무 문제 없이 쓰실 수 있으니까 허벅지 근력 키워주는 운동 조금 열심히 하시면은 아무 문제 없으실 것 같아요.
네, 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. 아, 그래요.
예.
이제 좀 많이 좀 나아지셨어요? 아픈 것도?
예, 많이 좋아졌습니다.
그렇죠.
예, 예, 예.
누워보세요. 어디 봅시다. 쭉 해서. 아이고, 잘 피시고 구부러지는 것도 어디. 아이고, 좋네. 예. 아이고, 부드럽게 잘. 네, 됐습니다. 일어나 보실래요?
예, 예, 예.
예, 앞에 보고 쭉 저를 보고 걸으세요.
예.
천천히 쭉 걸어서, 네, 쭉 갔다가 멀리 보고. 예. 아유, 잘하시네 뭐. 이제는 뭐 수술 안 하신 분 같아. 네, 좋습니다.
예, 예, 예.
네, 앉으세요.
예, 예, 예.
아, 상당히 좋아지셨습니다. 앞으로 점점 더 좋아지실 거고, 뭐 집안일하고 밭일하고 이러는데 큰 지장 없이 고통 없이 이제 쭉 생활하실 수 있을 것 같아요.
어머, 이게 뭐예요? 어머, 아유, 예쁜 운동화네요. 어머.
잘 맞으시나요?
예, 예, 예. 아유, 너무 감사하네요. 아유, 너무 잘 맞아요. 이런 선물까지 생각지도 않았는데, 이런 좋은 선물까지 이 신발 신고 꽃길만 걸으라고 주시는 것 같아요. 예, 열심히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
쭉 걸어보세요. 그래. 천천히. 그렇지. 앞에 멀리 보고, 앞에 보고. 그렇지. 예. 아유, 아주 좋습니다. 아프지도 않고.
네, 너무 감사해요.
<laughs>
예. 너무 행복한 날이었고 앞으로도 굉장히 행복할 것 같아요. 열심히 살겠습니다.
I can go through the motions of walking away. I can give you the key and take my things back. I can find plenty things to fill my days, but I don't know how not to think about you when it's late at night and quiet. And I know that I ought to be the one who is strong and just moves on, but I probably turn down your road.